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코인 참견 시점의 코참시입니다. 자, 근본 시간을 통해서 테더에 대해서 방향성 다시 한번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 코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테더가 지난 4월 9일 날 약 1510원 가까이 치고 올라가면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인데 또다시 바로 하루 만에 급락을 하고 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약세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이유 자체는 제가 좀 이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 테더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등 전반적인 관세 정책의 불확실성이 아직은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단기 상승에 따른 피로감과 경계감도 다소 숨고르기 국면으로 미국 증시도 유입되고 있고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도 일제히 강하게 급등을 하기보단 좀 개별적인 코인들의 이슈에 따라서 좀 변별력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가상자산 시장도 단기적인 회복력을 보여주면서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과 관련된 시가총액이 높은 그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도 3월 고점을 돌파할 정도까지 강하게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또 그만큼 바닥을 크게 이제 추세를 전환할 수 있을 정도로 현재 바닥권 거래량 자체도 아직은 증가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바닥을 좀 다져가는 그런 구간인데 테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이따가 제가 주봉이나 월봉 차트도 볼 텐데 현재 구간에서 더 추가적으로 급락을 하기보다 이제 바닥을 좀 다져가는 그런 구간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미중 간의 무역 전쟁이 최고조로 치달았다가 소강 국면이지만 무역 협상의 시그널이 아직은 나오지 않고 있고 완화 시그널의 확인까지는 시가총액 상위주들의 코인들은 변동성 조금 이제 제약적인 그런 모습이지만 개별적인 코인들은 여전히 움직여지고 있다. 한마디로 밈 코인들은 급등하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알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주식을 하더라도 시장이 빠진다고 모든 종목이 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만큼 테마주들이 항상 변동성 일으키듯이 가상자산 시장에서도 밈코인들의 개별적인 이슈와 그리고 수급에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은데 보시는 바와 같이 문자에도 우리 코참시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문자를 3번 이렇게 전해주시는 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코인에 대해서 이제는 시총에 관련된 상위 코인들은 바닥을 좀 다져가는 구간 속에서 우리가 매집을 해간과 동시에 단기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렇게 개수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다는 예시사항입니다. 그만큼 수익을 보고 난 다음에도 조금 다시 한번 매도했다가 재공략하는 그런 코인도 있고 또 신규적인 코인 자체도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면서 매일같이 우리 코참시 구독자분들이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는 코인 시장도 투기 시장이 아니라 투자의 자산에 상당히 중요한 그런 시장이다라고 제가 판단하고 있고 그래서 코참시도 코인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좀 긍정적인 시각과 함께 수익을 좀 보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를 여러분들이 3번 이렇게 남겨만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니까 밈코인을 함께 좀 매매해 가시기를 좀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테더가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 주자로서 4월 9일날 강하게 좀 치고 올라갔던 이유 자체는 그만큼 달러화의 어떤 기반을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이 트럼프 일가도 상당히 관심이 많았던 것도 사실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전히 테더에 대한 관심도가 시장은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뉴욕의 검찰총장이 미국을 제외한 해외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제 규제 소식이 좀 나오다 보니까 다른 여타 코인에 비해서 강하게 올랐던 만큼 좀 차익성 물량들도 강하게 좀 출회가 되어졌다, 이렇게 이해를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계 최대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 결국은 비트코인의 개발자 루크 데슈즈가 만든 오션과 관련된 이 플랫폼이죠. 이 플랫폼에 채굴 플랫폼에 합류를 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 비트코인의 채굴의 이제 탈중앙화죠. 한마디로 집중화를 좀 분산해서 탈중앙화를 촉진하기 위해서 만든 채굴 플랫폼이 바로 오션 플랫폼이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는데, 여기 풀에 이제 합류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테더가 파라과이라든지 우루과이라든지 중남미어 지역의 채굴 사업을 확장을 해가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 오션을 활용해서 이제 아프리카 지역 등 저개발국의 국가의 지역에서도 채굴의 네트워크의 확장을 구축해 간다라는 그런 얘기니까 시장은 상당히 좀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비트코인의 채굴 시장의 집중화를 완화시키고 분산된 네트워크를 구축하는데 크게 기여해 갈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테더에 대해서 수급이 좀 강화될 수 있는 그런 기대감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테더의 어떤 차트를 좀 크게 놓고 봤을 때 현재 테더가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때 밑에 하단 부분에 30주 이평선의 지지력은 그대로 좀 견뎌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월봉을 놓고 봤을 때도 이제 하단 부분에 7개월선을 살짝 이탈했다가 요 가격 이하로는 크게 밀려내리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이니까 많이 올랐던 만큼 반짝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단기적인 이슈에서 좀 출렁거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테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달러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 결국은 관세 전쟁과 관련된 트럼프의 어떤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어지게 되면 결국 가상자산 시장의 정책적인 시그널이 나왔을 때 달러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 주자로서 상승의 촉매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부분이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좀 바닥을 다져가고 있는 구간 속에서 오히려 조금 길게 보면 스윙적 관점에서 매집을 좀 해가야 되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문자 하나 더 보여드리게 텐데, 우리 코참시 구독자분들이 문자를 드리게 되니까 이제 매수는 누구도 다 잘합니다. 모든 분들이 다 잘하고 좀 망설이신 분들이 직접적으로 매입을 하지 않고 좀 관망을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일단 매수에 가담하신 분들은 이제 수익으로 전환이 되어지니까 상당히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죠. 근데 중요한 것은 매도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 자체를 잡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매도와 관련된 문자까지도 여러분들이 조금 예시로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과한 욕심을 내게 되면은 오히려 수익권에서 오히려 마이너스로 전개가 될 수 있는, 그만큼 시장의 변동성이 큰 시장인 만큼 적절한 수익을 보완해 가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신규적인 밈코인에 대해서 교체 매매를 빠르게 해가거나 아니면 오히려 바닥을 다져가고 있는 일부 코인에 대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좀 매집해 갈 수 있는 코인 같은 경우는 함께 코참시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입을 해 가신다면 여러분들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이 고민하지 마시고 코참시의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시기 위해서라도 3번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댓글은 제가 좀 늦게 확인하지만 문자 같은 경우는 영상 분석을 하지 않고 또 분석을 하는 구간 속에서도 문자는 좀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좀 답신을 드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채널의 어떤 성장과 그리고 좀 이런 부분들에 많이 좀 도움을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래서 함께 코참시와 함께 매수 매도를 해가면서 코인 시장에 좀 변별력이 있게 수익으로 좀 전환해 가기를 다시 한번 좀 여러분들과 함께 나아가기를 바라니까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화이팅 하면서 동참해 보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테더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결론적으로 테더는 지금 바닥을 다져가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인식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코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